최악의 업토버 시즌 종료 직전입니다. 자, 비트코인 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빗각 라인 결국 뚫어내지 못하고 추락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방금 이 보라색 빗각에 대한 돌파가 일어났는데 제 예상대로 흘러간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의 박스권 횡보가 있어야 합니다. 그 박스권 횡보를 끝내는 것은 금리 인하, 그 호재가 되어야겠죠. 하지만 이 박스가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 온다면 정말 시즌 종료급 임팩트가 발생할 예정이거든요. 어제 이 영상 여기 못 들으면 또 박살납니다. 여기서 짚어드렸던 대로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메인으로 잡아드리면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새벽 열두 시죠. 백십 점 사 케이 붕괴되는 거 확인하자마자 저희 숏포지션 오픈해서 지금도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진입가 여기였죠. 백십 점 사 케이였습니다. 지금 시점도 이 보라색 빗각 자리에서 절반 익절하려고 했었습니다만 갑자기 하방 슈팅이 더 나오는 바람에 아직까지 대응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점까지 이미 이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는 바 레버리지 열다섯 배까지 감안한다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내부자로 의심되던 거래까지 숏포지션 열 배로 공매도를 시작했죠. 누굽니까 이거? 트럼프 아들내미였죠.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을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 바 여기에서 다시 한번 교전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런 방식을 통해서 저희 소통방 회원분들은 현물 기준 삼 점 사 퍼센트 레버리지 열다섯 배니까 사십오 퍼센트까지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 오늘 장은 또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하기 전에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한 시 십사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코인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목도하고 있는 이슈부터 짚어봐야겠죠. 어제 미 증시가 성공적으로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애플만 하더라도 사 퍼센트가량이 올랐고 구글, 메타, 제이피모건 등 굵직굵직하게 다 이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였죠. 아마존과 테슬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움직임이 어디서 촉발되었는가? 뉴욕 증시가 연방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 마감을 성공해냈다는 기사입니다. 이번 주 내로 셧다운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을 할 수 있었고 장 전체에 활력이 돌았다라는 얘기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는 순유출이 발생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백십 케이를 하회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소통방에서 짚어드렸던 부분입니다. 내부자 거래 의심 거대 고래가 숏포지션 추매를 했다고 오늘 새벽에 알려드렸었죠. 이 암호화폐 신뢰도가 박살나 있기 때문에 지금 활황인 장임에도 불구하고 코인판으로 돈이 유입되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숏포지션을 오픈해서 지금 삼 퍼센트 이상의 현물 기준, 선물 기준으로 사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신뢰가 박살나버린 코인판에서 어떤 기대를 걸어보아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차트 분석해 보면서 오늘은 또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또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전부 다 짚어드리면서 물리신 분들은 어떤 자리에서 물을 타야 될지까지 전부 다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의 상황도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습니다. 날봉과 네 시간 봉상에서 알에스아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바꿔서 우리의 믿음직한 보조지표 네 시간 봉을 확인해 봤을 때 알에스아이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확실하게 잡힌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방금 발생한 움직임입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보라색 선이 노란색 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는 움직임을 데드 크로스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지난 기점, 이런 기점과 또한 이런 기점에서 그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명확하게 보라색 선이 노란색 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은 그 순간, 그런 순간마다 이런 식으로 거대 낙폭이 잡혔었죠. 여기서 또한 그런 움직임이 발생했었고, 지금 또한 이 하락분이 그 여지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날봉상에서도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날봉이 더 힘이 강하죠. 지금 데드 크로스 직전에 와 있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서 데드 크로스까지 완성되어 버린다면 다시 한번 강력한 하락분이 나올 수 있는 바, 거기에 추가적으로 네 시간봉 구름대 또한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막아버리는 움직임 보여주면서 장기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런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캔들이 진행이 되면서 span two 위로 올라타야만이 이 구름대를 지지라인으로 바꿔서 그때부터 상승을 볼 수 있는데, 그 여지가 지금 시점, 이 보라색 빗각이 밀려나버린 이 시점 많이 약화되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아니 현우야, 데드 크로스가 왜 위험하다라는 거냐? 우리가 지난 이런 기점들을 살펴보면 시장의 약세 신호로 읽혔기 때문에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도 물량을 집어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럼에 따라서 이만큼의 하락분이 나왔다는 것이고, 지금 그 거래량이 충분치도 않은데 하방 슈팅이 이만큼 나왔다라는 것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여지가 남아있다 라고 읽힌다는 것이죠. 특히나 제가 span two 라인 정말 중요하다라고 제 지난 영상 매수 타이밍 또 털립니다. 그리고 저점 반등 자리 낚이면 몇 자리, 여기서도 일목구름대를 썸네일에 박을 만큼 정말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드렸었죠. 왜냐하면 일목구름 그 자체가 저항으로 기능합니다. 지금 시점도 이 저항 때문에 밀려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 자리를 유지해 준 채로 그대로 구름대에 들어가 버린다면, 이 구름대 제가 잡아드린 이 붉은색 선 span two 라인 위에서 버텨준다면 구름대가 끝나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구름대를 올라타면서 상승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그런 모든 가정이 방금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이 보라색 빗각에 밀려남에 따라서. 자, 그렇다면 우리는 구름대와 이 반등 빗각 이 두 자리의 충돌을 목전에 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받아볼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물론 지금 이 자리에서 지지에 성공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지지자리로 전환해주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반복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러기엔 하락의 이유가 너무나도 충분한 바 코인판 자체의 신뢰도도 박살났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을 주도하는 것은 기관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열 시에도 매일 오전 거래했듯이 시장 이슈 체크해드리면서 세력 지략이 너무 좋은 장이니까 주의해서 접근해 보겠다고 말씀드렸죠. 왜? 기관 매수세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어제 이 슈팅 또한 오 분봉상에서 관측되는 그런 격렬한 움직임이었죠. 우리가 오 분봉으로 이렇게 전환해 보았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확 튀던 이 순간, 이 순간에만 비트코인의 일 퍼센트를 갑자기 급상승시킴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가짜 반등을 통해서 파란색 빗각 위로 올라탔다. 하지만 그 가짜 반등 결국에 세력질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리를 믿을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안전한 자리를 받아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 자리가 어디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파란색 반등 빗각이다 말씀드리는 것이고, 여기서 걸어봤을 때 실패한다면 바로 도망쳐야 된다. 왜? 손익비가 확보되지 않는다. 여기가 밀려난다면 우리는 백이 케이까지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현우야, 왜 여기 밀리면 백이 케이까지 봐야 된다 라는 것이냐? 제가 여러분 이 빗각자리 정말 유효하다라고 짚어드렸었죠. 후행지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의 기본은 추세선인데 제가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들을 연결해서 추세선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리플레이를 잡아봤을 때 명확하게 이 자리까지 판단이 끝난 시점에서 아 그렇다면 여기 지지 성공해 줬으니까 지지선으로 구성할 수 있고 여기 밀려나면 그 다음 자리를 노려야겠다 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가 한 칸씩 이렇게 움직여 봤을 때 여기 뚫리는 이 시점이 왔다면 그 전저점을 활용하면서 이런 자리에서 매도가 가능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손익비가 명확한 자리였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다시 한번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이렇게 올라타 줬을 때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죠. 왜? 손절 자리가 여전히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반을 삼아서 여기까지의 상승분을 봤다면 이 정도의 상승까지 먹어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여기를 손절로 잡아놨었기 때문에 여기 터치해도 매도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특히 저희 스윙방에서도 이 기반으로 롱 포지션 오픈해서 일공오 일공공 부근 절반 익절로 팔십육 퍼센트의 수익까지 만들어 드렸었죠. 이런 식의 진행을 통해서 다시 한번 뚫어내는 이 시점에 그 손절자리 명확한 게 보이고 있지 않으십니까? 여기 손절자리를 지켜주셨다면 이만큼의 수익까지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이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가 신고갱신이 나오는 그 시점까지 옵니다. 여기 신고갱신을 하는 그 절차를 보았다면 비트코인의 특성, 신고를 갱신하고 나선 반드시 하락분이 따라 나온다 라는 생각에 의해서 신고 갱신하자마자 팔고 도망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겠죠. 그 기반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연결을 봤을 때 명확하게 몸통 자리가 여기까지 걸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만큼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반등 빗각이 정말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앞으로의 논리도 명확합니다. 지금 이 기점을 마찬가지로 지지의 근거로 활용하면서 여기까지 흘러와 버린 지금 그 다음 헌팅 포인트는 여기다. 여기에서 잡아야 그 손익비 명확한 이런 자리를 활용하면서 매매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손익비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진입한다 찾고, 그렇다면 우리는 그 다음 보라 빗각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 자리 명확하죠. 어딥니까? 전저점 여기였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잡아봤을 때 손익비가 일 점 팔구, 손익비가 일만 넘어도 괜찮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타점이 정말 유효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에 맞춘 역추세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이렇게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차 진입가 백칠 점 사 케이, 여기가 어디냐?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여기서도 발생했던 이런 휩소라면 이 손절 라인을 터뜨리고 갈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제가 아까 잡았던 그 손절의 원칙 기억하시죠? 전고 혹은 전저 이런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텐데, 그런 만큼 백칠 점 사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줄 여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짧게 한번 받아보시고 여기가 밀려나는 게 확정된다면 그때부터는 이 파란색 빗각을 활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진입 포인트는 두 가지 명확해졌습니다. 백칠 점 사 케이와 백육 점 팔 케이고 각각 백칠 점 사 케이에서 들어갔을 땐 백구 점 팔 케이 여기 어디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span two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백육 점 팔 케이에서 진입했을 때는 이 자리 맞고 올라가는 움직임을 통해서 이 빗각까지는 복귀를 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경우에 반드시 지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지지가 일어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 두 포인트가 밀려난다면 밑에 있는 이 빗각 자리 끔찍한 자리죠. 백이 점 사 케이까지 보셔야 된다. 그리고 백이 점 사 케이에서도 지지를 확인했다면 그때부터 눌림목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짚어드리겠습니다. 아니 현우야, 그렇다면 오늘은 상승은 못 본다라는 것이냐? 지금도 이 꼬리가 몸통으로 전환되는 이런 움직임이 잡히고 있으시죠. 하락세가 너무나도 거셉니다. 짚어드렸던 악재 또한 문제가 되고 외부적 이슈뿐만 아니라 차트 내부에서도 기술적인 문제들이 발생함에 따라서 추가 하락분이 이렇게 지금도 쭉쭉 내려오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우리가 이평선을 켜봤을 때 지금 이미 이평선에서 밀려나는 움직임을 통해서 여기까지 밀려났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다시 한번 거세게 밀어붙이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명확하게 한 시간봉에 이 붉은 이평선 이 자리를 받쳐줬을 때마다 상승분이 나왔던 그런 이력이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여기까지는 뚫어줘야 상승을 볼 수 있다. 아니 현우야, 이런 겹침 자리 쓰면 안 되냐? 그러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들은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영상 통해서 공개하는 만큼 저희는 조금 더 보수적인 자리를 잡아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는 이 붉은색 라인을 올라타야만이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다. 하지만 그 상한선이 정해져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그에 맞춰서 상승 돌파 시나리오 이렇게 잡아드릴 수 있겠는데 아주 위험합니다. 백십 점 오 케이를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했을 때 그 다음 빗각자리 백십일 점 사까지 보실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에 어느 정도의 매수세가 동반되었는가에 따라서 이 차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어제 또한 이런 식으로 누적 수익 이백구 퍼센트 이 차 목표가 공개해드리면서 마감해드렸는데, 이런 움직임이 가능했었던 이유가 명확한 차트 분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만합니다. 아니 현우야, 거래량 동반 돌파 그리고 지지 확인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냐? 거래량에 대한 트래킹은 이전 봉들과 비교를 하면서 진행해야 되고, 지지 확인은 반드시 오 분봉상에서 비에스 차트 확인하시면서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동반되었는가, 그리고 오 분봉상에서 양봉이 연쇄되는가 그 여부를 파악하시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조금 복잡한 과정이죠. 여러분들 일상이 있으시고 생업이 있으신데 저희처럼 열 시간씩 차트 보고 있으시기 힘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식의 자동매매 지표까지 활용하고 있고, 이 자동매매 지표는 저희 불덕스트릿의 고유 자산입니다. 특히나 어제 또한 이 자동매매 지표와 오전마다 드리는 이슈 분석, 특이값 발생할 때마다 이렇게 브리핑 해드리는 이 자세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제도 이백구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가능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동매매 지표와 저희 불덕스트릿 소통방의 경우에는 불덕스트릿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모바일로 클릭하셨을 때 문자 작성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공일공 팔일공삼 칠육육팔 번 제 개인 업무폰인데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피씨로 하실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화면 진입하신 후에 필요하신 내용 체크해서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귀찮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일공삼 칠육육팔 번 제 개인 업무폰으로 숫자 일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자동매매 지표와 입장 링크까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하락은 기회입니다. 어제 이렇게 끔찍한 하락장 속에서도 이백구 퍼센트의 수익을 마감할 수 있었죠. 왜입니까? 차팅이란 것은 결국 통계학에서 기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근거를 가지는 이런 하락 상황에서 이렇게 기회를 잘 잡아서 이백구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가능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 만큼 다시 한번 그 기회의 장이 찾아오고 있는 지금 저도 얼른 찍고 소통방 대응해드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정말 리스크 관리에 주안점을 두시고 기회 또한 너무나도 쏟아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높은 수익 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 위기라고요. 위험과 기회는 매번 같이 온다라는 사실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하시고 저희 불덕스트릿 구독자까지 십만까지 가는 그런 동반성장의 기회로 썼으면 합니다. 오늘 분석 여기까지인데 영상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